안녕하세요. 중산고 내신대비 설명회를 맡은 강사 강성미입니다. 우선 짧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고려대 국어국문학과 석사 졸업했고요. 아이들을 십 년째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재는 산학원에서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신 대비 설명의 순서입니다. 어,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들어가기에 앞서 이번 개정된 교육과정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국어과를 중심으로 봤을 때 크게 네 가지 포인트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내신에 관련된 것은 삼 번과 사 번입니다. 먼저 논술형, 서술형이 강화된다는 것에 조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무슨 말인고 하니 이번에 중간고사 때 논술형, 서술형 문제가 많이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비중을 더 많이 둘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교육과정에 논술형, 서술형이 강화된다라고 명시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구 등급, 그래서 일 등급이 사 퍼센트대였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오 등급 체제로 개편되면서 일 등급이 십 퍼센트까지로 확대되었다는 거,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서 이번 중간고사를 대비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평가 방식인데요. 평가는 중간 삼십, 기말 삼십, 수행 사십으로 이루어집니다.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바탕으로 보면요. 총 삼십칠 문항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죠. 객관식이 삼십오 문항 구십 점이었고 서술형 두 문항, 그래서 십 점이었습니다. 수행평가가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이십 점, 이십 점, 그래서 사십 점이 수행평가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아이들이 수행평가를 잘 챙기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물론 장, 잘 챙기는 아이들도 있지만요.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굉장히 고득점을 맞은 친구도 수행평가에서 일 점, 이 점 깎여가지고 결과적으로 등급이 좀 좋지 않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부모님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수행평가에서 일 점 깎이는 것이요, 중간고사에서 한 문제 혹은 두 문제 틀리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열심히 중-, 준비하는 거 물론 당연히 필요하고요. 에다가 수행평가까지 꼭 함께 챙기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작년 중산고 일 학년 시험 범위인데요. 작년을 기준으로 해서 중간, 기말을 정리했습니다. 물론 올해부터 교과서가 바뀌기 때문에 작년과는 다른 시험 범위겠지만 작년의 시험 범위를 통해서 중산고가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그 경향을 한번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가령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보면 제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한 것은 문학이고 주황색으로 표시한 거는 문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거는 문법도 아니고 문학도 아닌 나머지, 뭐 예를 들어서 대화라든지 아니면 뭐 글쓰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 것인데요. 중산고는 교과서 두 단원, 그러니까 문학 하나, 문법 하나, 그리고 유인물에서 문학 작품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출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중산고는 교과서와 유인물을 중심으로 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교과서와 유인물을 중심으로 문제가 또 수능형 문제로 출제가 되거든요. 수능형 문제에 대비해야 한다라는 것과, 두 번째, 낯선 유형에 대한 연습이 되어 있어야 한다. 점점 더 중산고 어, 선생님들께서 낯선 유형, 새로운 유형을 많이 출제를 하는 경향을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낯선 유형에 대한 연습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많은 문제를 제한 시간 내에 풀어야 한다. 이 세 가지 정도로 출제 경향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가령 첫 번째, 교과서와 유인물을 중심으로 수능형 문제에 대비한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일 학기 중간고사인데요. 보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보기에 대해서 어, 가와 나를 비교하고 있죠. 그래서 가는 어떤데 나는 어떻다. 이런 식으로 어떤 작품들을 비교하는 문제, 보기 박스를 활용한 비교 문제 많이 출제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댄동어미 화전가에 대한 어떤 읽기 자료를 제공을 하고요. 그 읽기 제, 자료를 바탕으로 감상을 해봐라. 적절하지 않은 걸 골라봐라. 이런 식으로 문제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교과서와 유인물이 바탕이고요. 그리고 내는 어, 유형은 수능형으로 내고 있기 때문에 수능형 문제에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낯선 유형에 대한 연습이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입니다. 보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게 의문변동 문법 문제인데 이 문법 문제를 이렇게 끝말잇기 형태로 지금 출제를 하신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인데요. 마찬가지로 문법 문제인데 이거를 이렇게 카드게임 형식으로 새로운 유형으로 만들어서 출제를 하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한 시간 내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건데요. 지금 보면 이십구 번에 보기 이렇게 길죠. 그리고서는 이 보기를 읽고 해석해서 맞는 선택지를 골라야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시간이 빠듯한 그런 문제인데요. 사실은 이 보기 문제가 작년에 고일 삼월 모의고사에 출제된 그런 제재입니다. 그래서 그 지문을 완벽하게 분석을 했다면 이 지문이 어떤 내용인지 알고 있는 학생이라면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을 텐데, 만약에 모의고사에 대한 어떤 학습이 제대로 잘 되어 있지 않았더라면 좀 시간이 걸렸겠죠. 다음으로 이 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 보기를 읽고 해당하는 단어를 짝지어라. 그런데 벌써 이게 번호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칠 번까지 있었다고 했죠. 삼십오 번에 그러면 이런 해당하는 것을 하나하나 지금 다 확인을 했어야 되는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 종성이 서로 같아지는 경우에 대한 것들을 아이들에게 거의 외우게 시킵니다. 왜냐하면 이거에 대한 내용이 나올 수 있는 단어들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미리 암기가 되어 있고, 그러면 아 이거 하고서 바로 들어갔으면 되는 건데, 이걸 시험장에서 하나하나 생각을 했다면 시간 굉장히 부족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마도 끝까지 문제를 못 푸는 그런 학생들도 발생할 수 있었겠죠. 그러면 이번 내신 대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러면 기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과서와 유인물 완벽히 체화시켜야 합니다. 중산고는 유인물, 교과서를 기본으로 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완벽한 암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유인물을 학교에서 받아오면 그것을 다 풀어서 다시 자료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빈틈이 절대 생기지 않도록 아이들과 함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형이 아닌, 문제 유형이 아닌 본질을 보는 훈련인데요. 아무리 겉모습이 새로운 유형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물어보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껍데기는 달라도 묻는 내용은 같다라는 거. 그래서 전국 학교 기출, 다양한 유형을 학습함으로써 아, 이 유형은 결국 이걸 물어보는 거였네 라는 계속 반복되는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이 낯선 유형에 대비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매주 치르는 타임 어택입니다. 시간 분배도 결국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매주 복습 테스트를 시키는데 이 복습 테스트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익히도록 하고 있고요. 또 중산고 맞춤 모의고사로 마지막 점검까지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학원의 시스템과 저희 학원의 자료인데요. 저희 학원은 수업 관리 자료로 나누어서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수업인데요. 수업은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이루어지고요. 한 번의 휴식 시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리인데요. 매주 복습 테스트 당연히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클리닉, 매주 주중에 한 번 무조건 와야 합니다. 과제 수행도 테스트 결과는 매주 학부모님들께 전송을 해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의 성취도에 있는지, 뭔가 부족한 점은 없는지 계속 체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료인데요. 자료는 전국 기출, 강남권 기출, 그리고 제가 직접 제작한 모의고사까지 자료를 끊임없이 제공을 해서 아이가 이번에 중간고사 준비를 했을 때 어, 자료가 부족했다, 아니면 연습이 부족했다 라는 소리 안 나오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의 교재입니다. 자체 제작하고 있고요. 기본서, 과제집, 자습서 이렇게 구성되고 있습니다.
중산고 일 학년 삼월 구일 일요일 열 시부터 수업 시작합니다. 그래서 총 팔 회 수업이 진행되고요. 마지막 직전 보강까지 합해서 총 구 회 중산고 아이들과 제가 함께 준비합니다. 마지막은 제 수업의 모토인데요. 저는 당연히 아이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야 하는 사람이고 거기다가 더해서 같이 함께 뛰는 런닝메이트가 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강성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